어서오세요. 아빠는 식당 사장님, 빠사장입니다. 잘 지내고 계셨죠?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최고의 해장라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바로 홍어라면입니다. 얼큰하고 시원하고 진한 국물까지 기대 이상의 그런 깊은 맛에 속이 확 풀리는 아주 시원한 맛이죠. 홍어하면 암모니아 냄새에 다들 좀 힘들게만 생각들 하시는 것 같은데요. 라면에 넣고 한번 끓여보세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건 돈 주고 사 먹어도 절대 아깝지 않은 그런 맛입니다. 차돌라면, 짬뽕라면, 그리고 홍어라면까지 이렇게 3대 라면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고요. 집에서도 누구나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콩나물 한 줌, 묵은지, 매운 라면, 그리고 청양고추 1개, 홍고추, 양파, 대파, 미분 고춧가루와 다진 마늘은 1티스푼, 마지막으로 홍어 6점입니다. 매운 라면에 이제 묵은지는 정말 환상궁합이잖아요. 그리고 콩나물과 야채는 선택사항이니까요. 추가하셔도 좋습니다. 해장라면이니까 얼큰하게 고춧가루 넣고요. 다진 마늘 넣고 마지막에 홍어로 이렇게 마무리해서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홍어는 중간 정도 삭힌 홍어인데요. 냄새가 아주 콤콤하니 좋습니다. 라면 끓일 때는 물을 500ml 정도 넣잖아요. 하지만 묵은지가 들어가서 물은 750ml 넣어주시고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이때 스프를 같이 먼저 넣습니다. 그리고 푹 익은 이제 묵은지 정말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이 상태로 먹어도 정말 맛있는데요. 한바탕 일단 먼저 끓여주시고요. 국물을 혹시 이제 진하게 드시려면 홍어를 지금 먼저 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국물은 진해지는데요. 홍어살이 부서져서 이제 나중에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 양파와 다진 마늘도 같이 넣어주시고요. 일자 콩나물은 라면보다 먼저 넣고요. 곱슬이 콩나물은 라면보다 나중에 넣습니다. 근데 콩나물 이름은 누가 지었을까요? 이거 일자 곱슬이에 정말 재밌는 것 같습니다. 라면 넣고 이제 3분간 끓여주시면 됩니다. 이제 라면을 넣고 2분 정도 지난 시간이고요. 이제 고춧가루와 그 다음에 홍어 이때 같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매운맛은 입맛에 따라서 조절하시면 더욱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홍어라면은 이제 해장으로 제가 좀 자주 먹는데요. 매운 라면과 훨씬 더 가장 잘 어울립니다. 순한 맛보다는 매운맛 기억해 주시고요. 매운 라면에 더 매운맛으로 꼭 한번 끓여보세요. 술 드시고 다음날 속이 안 풀려서 많이들 고생하시잖아요. 그때 좋습니다. 가끔 단골 손님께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끓여드려 봤는데요. 메뉴로 만들어서 판매하라고 정말 칭찬이 자자하셨습니다. 청양고추는 이제 마지막 30초 전에 이렇게 같이 넣어주시고요. 얼큰하고 시원한 냄새가 정말 코를 찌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암모니아 냄새는 생각과는 다르게 자극적이진 않고요.
좀 진하고 구수한 냄새 이렇게 납니다. 그릇에 면부터 이제 먼저 담아 주시고요. 면을 먼저 넣고 국물을 나중에 넣어야지 푸짐하고 모양도 좋은 것 같습니다. 술 드시고 속이 안 풀릴 땐 그냥 냄비채로 뚜껑에 드시면 좋죠. 라면에 콩나물, 야채, 홍어까지 넣어가지고요. 상당히 푸짐해졌습니다. 입맛에 맞는 야채로 마무리를 하면 이제 완성이 됩니다. 저는 파송송 올리고 홍고추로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후추 살짝 뿌려도 더욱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국물이 진해졌죠. 눈으로만 봐도 진한데 실제로 맛보면 더욱더 진합니다. 이 홍어살이 국물에 녹아가지고요. 진하고 개운함이 인상적인 맛입니다. 누구나 한 번쯤 해장라면 이런 거 생각하시잖아요. 전날 음주로 이제 쓰리고 허한 속을 달래줄 해장라면, 홍어 넣고 얼큰하게 시원하게 한번 끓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생 최고의 해장라면은 홍어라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집에서 누구나 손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식사 언제나 든든하게 챙기시고요. 저희 베트남 친구 입맛에도 잘 맞는다고 합니다.
맛있어요. 아, 이거 생선이에요?
생선이야.
오,
홍어라고 우리나라 생선이야, 홍어. 맛이 어때?
네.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
같이 먹으면 더 맛있어?
네.
술 마시고 난 다음 날 먹으면 맛있겠지?
오,
다음에 술 마시고 오면 얘기해. 끓여줄게, 맛있게.
네. 다음에 끓여주세요.
알겠어. 술 많이 마시고 와.
네.
소주를 사랑하는 동생도 이제 속이 확 풀린다고 하는데요. 전날 과음을 했는지 국물에 밥까지 말아서 한 그릇 했습니다. 그럼 맛 평가는 어떨지 정말 궁금합니다.
진짜 속이 확 뚫려. 와, 기가 막히네. 홍어라면.